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이천이십육 KGM 무쏘 와이드바디 블랙 에디션. 이건 진짜 미친 거야. 여러분, 그냥 픽업트럭 아니에요. 이건 도로 위를 찢어놓을 black beast야. 케이지엠이 이번에 만든 건 말 그대로 혁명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이 와이드바디 블랙 에디션입니다. 지금 이거 안 보면 나중에 진짜 후회합니다. 장담합니다. 자, 우선 첫눈에 보이는 이 외관. Obsidian Midnight Black. 그냥 블랙이 아니야. 밤하늘도 부끄러워할 그 블랙. 빛을 삼키는 느낌. 가까이서 보면 마치 무광이랑 유광이 춤을 추는 듯한 오묘하고 날카로운 질감. 이 컬러 하나로 이미 모든 시선 싹 쓸어갑니다. 그릴을 보세요. 와이드바디 전용 hexa gorilla front grille. 이름부터 미쳤죠. 케이지엠의 새로운 디자이너 팀이 공격성과 품격을 동시에 넣자 는 컨셉으로 완성한 건데 진짜 전면부 딱 보면 바로 쟤 건들면 안 되겠다 싶습니다. 엘이디 라이트는 블랙 하우징 안에 숨겨져서 야간 주행 시 눈처럼 번뜩이는 빛을 뿜어내죠. 도심에서든 오프로드에서든 이건 그냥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widebody입니다. 일반 무쏘보다 차폭이 넓어졌고 휠 아치도 더 두껍게 튀어나왔어요. 이게 그냥 멋부리려고 튀어나온 게 아니라 이십 인치 블랙 알로이 휠과 이백칠십오 급 타이어가 완벽하게 어우러지기 위해 디자인된 거예요. 타이어 하나만 봐도 험로, 산길, 눈길까지 싹 다 씹어먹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제 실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문을 여는 순간 이게 픽업트럭이야. 에스유브이 아니야. 이런 반응 나옵니다. 그래파이트 블랙 알칸타라와 real leather 조합, 그리고 포인트로 들어간 red stitch. Steering wheel, gear knob, 도어 trim까지 이어지는 통일감, 진짜 예술입니다. 앉아보면 등부터 허벅지까지 감싸는 시트 포지션이 딱 운전자를 위한 디자인이에요. 차에 앉는 게 아니라 차에 승차하는 느낌이에요. 왕좌에 오르는 듯한 기분. 센터 fascia는 이번에 완전 바뀌었어요. 십이 점 삼 인치 full HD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인치 floating 터치스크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케이지엠의 독자 음성 인식 시스템도 들어갔습니다. 무쏘, 온도 이 도 낮춰줘 하면 진짜 그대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이 차는 엘티이 에심으로 실시간 내비, 차량 상태, 원격 시동까지 가능해요. 그냥 기계가 아니라 스마트 트럭이에요. 엔진이요. 이 점 이 리터 터보 디젤이지만 절대 가볍게 보지 마세요. 출력 이백이 마력, 토크 사십오 킬로그램, M. 이 수치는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실제로 몰아보면 출발할 때 그 묵직한 밀어주는 힘이 예술입니다. 그리고 토크 밴드가 넓어서 저속에서도 고속에서도 꾸준한 가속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부드러우면서도 반응 빠른 driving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건 포더블유디, 그냥 사륜 구동이 아니야. Dynamic Torque Vectoring 시스템이 들어가서 각 바퀴에 맞춰서 토크를 자동으로 배분해줍니다.
비포장도로, 눈길, 비탈길, 전혀 무섭지 않아요. 오프로드 드라이브 모드도 있어서 지형에 따라 자동으로 최적화해주고 포엘 저단 모드까지 가능. 필요하면 무게 배분도 도와줘서 진짜 산길에서도 와, 얘는 픽업계의 정복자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적재함은요, 길이도 넓이도 여유있게 설계됐고 이번엔 고무 코팅된 바닥 처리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짐 싣고 내릴 때 긁힐 걱정 없고 방수도 잘 돼요. 캠핑, 낚시, 바이크, 공구, 뭐든 싣기 좋습니다. 그리고 tailgate assist가 들어가서 문 여닫을 때 엄청 부드러워요. 힘 안 들어요. One hand open 가능합니다. 서스펜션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어요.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 시스템으로 무게 실었을 때도 주행 감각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승차감이 진짜 부드러워졌고 고속주행 시 차체 흔들림도 최소화됩니다. 예전 픽업트럭에서 상상도 못한 안락함. 이젠 진짜 패밀리 픽업으로도 손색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존재감 그 자체입니다. 도로 위에서 보면 다른 차들이 자연스럽게 비켜주는 느낌. 아, 얘는 무쏘구나 하고 눈길 주는 그 느낌이 있어요. 특히 블랙 에디션은 소장 가치도 있고 resale value도 높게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그냥 구매가 아니라 투자예요. 안전사양도 빼놓을 수 없죠. 에이디에이에스 full package 들어갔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까지. 혼자 타도 든든하고 가족과 함께 타면 더 안심되는 그런 차. 연비도 잘 나와요. 복합 연비 기준 약 리터당 십일 점 이 킬로미터. 포더블유디 픽업인데도 연비 잘 뽑아줍니다. 연료 탱크는 대용량이라 장거리 운행에도 자주 주유소 안 들러도 되고 유지비 부담도 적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지엠이 이번 무쏘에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보여주는 부분. 바로 정숙성. 방음 처리도 제대로 되어 있어서 엔진 소리, 바람 소리, 노면 소음까지 확실히 줄였어요. 진짜 조용하게 갑니다. 밖에서는 파워풀, 안에서는 고요. 이 조합이 진짜 고급차스러움을 줘요. 이 정도면 진짜 놀라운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알던 무쏘가 아니에요. 이건 진짜 새롭게 태어난 블랙 전설. 도로 위를 지배할 준비 끝났습니다. scout automobile 시청자 여러분, 이 차는 진심으로 강추드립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안전, 실용성, 감성까지 어느 하나 빠질 게 없어요. 가격도 다른 브랜드 픽업 대비 충분히 경쟁력 있습니다. 프리미엄 옵션 넣어도 괜찮은 수준이에요. 그리고 한 번 더 말할게요. 이건 그냥 차가 아닙니다. 이건 자존심입니다. 이건 블랙, 이건 widebody, 이건 무쏘, 이건 당신의 다음 dream car입니다. scout automobile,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Revolution은 시작됐습니다. 놓치지 마세요.